시작 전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뽕나무밭이 변하여 푸른 바다가 된다는 뜻으로 세상 일의 변천이 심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상전벽해. 나라 안팎의 여러 가지 어려움. 내우외환. 남편이 주장하고 아내가 이에 잘 따름. 부창부수. 금이나 옥처럼 귀중히 여겨 꼭 지켜야 할 법칙이나 규정. 금과 옥조. 술에 취하여 자는 동안에 꾸는 꿈속에 살고 죽는다는 뜻으로 한평생을 아무 하는 일 없이 흐리멍덩하게 살아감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취생몽사. 마음에 어떠한 충동을 받아도 움직임이 없이 천연스러움. 태연자약. 두 사람이 이해관계로 서로 싸우는 사이에 엉뚱한 사람이 애쓰지 않고 가로챈 이익을 이르는 말. 어부지리. 옳고 그름을 따지지 아니함.
불문곡직. 학의 목처럼 목을 길게 빼고 간절히 기다림. 학수고대. 여러 영웅이 각기 한 지방씩 차지하고 위세를 부림. 군웅할거. 사견과 사도를 깨고 정법을 드러내는 일. 파사현정. 약자가 강자들 틈에 끼어서 괴로움을 겪음을 이르는 말. 간어제초. 작은 일을 크게 불리어 떠벌림. 침소봉대. 얼음과 수채 사이라는 뜻으로 서로 맞지 않아 화합하지 못하는 관계를 이르는 말. 빙탄지간. 천 번을 생각하여 하나를 얻는다는 뜻으로 어리석은 사람이라도 많은 생각을 하면 그 과정에서 한 가지쯤은 좋은 것이 나올 수 있음을 이르는 말. 철려일득. 밥상을 눈썹과 가지런하도록 공손히 들어 남편 앞에 가지고 간다는 뜻으로 남편을 깍듯이 공경함을 이르는 말.
거안재미. 하늘이 높고 말이 살찐다는 뜻으로 하늘이 맑아 노푸르게 보이고 온갖 곡식이 있는 가을철을 이르는 말. 천고마비. 어떤 일에 고생을 무릅쓰고 몸과 마음을 다하여 무척 애를 쓰면서 부지런히 노력함. 각고멸려. 성품이 착한 남자와 여자란 뜻으로 착하고 어진 사람들을 이르는 말. 선남선녀. 이리저리 흩어지고 찢기어 갈피를 잡을 수 없음. 지리멸렬.